안녕하십니까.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3월 7일 오전 에어컨 철거 후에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킨텍스 아이파크 10단지에 삼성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해 왔습니다. 현장 올라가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대화마을 10단지 아파트 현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현장 보여드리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철거해온 제품은 삼성 인버터 무풍 에어컨입니다. 실내기, 실외기. 제품 설치할 위치는 거실 쪽이고요. 저쪽에 콘센트 요 부위에 이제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가 됩니다. 배관은 거실 쪽에서 나와가지고 지나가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단부로 나가서 바로 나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하단부 공간을 많이 쓴다 할 경우는 상부를 통해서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돌아서 내려와서 뚫려 있는 부위에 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상부로 하면 깔끔한데 우리 고객님께서 베란다 공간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하단부로 작업을 해주라 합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을 통해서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기존에 트윈원을 달았는데 기존 분도 이제 바닥으로 한 것 같아요. 베란다 공간을 많이 쓸 경우는 왔다 갔다 많이 하니까 상부로 배관이 지나가게 되고, 여기는 이제 많이 쓰지 않으신다 하니까 하단부로 해서 배관이 지나가서 이 밖으로 들어가고요. 밖으로 이제 들어가겠죠, 배관이. 그리고 앞뒤로 실리콘 작업을 해가지고 외부에서 뭐 빗물 같은 게 들어오지 않도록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파크 10단지는 외부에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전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설치를 할 겁니다. 이 외부에다가 에어컨 실외기 전용 공간 실외기 설치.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 삼성 인버터 무풍 에어컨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거실 스탠드 위치 잡았습니다. 삼성 인버터 무풍 스탠드 에어컨 내부 체결을 할 거고요. 외부 쪽 작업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외기는 외부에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해서 가볍게 들어 올려 가지고 안전하게 밖으로 내려 가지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쪽 배관 작업 안전하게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단부에 있는 실외기를 이동식 크레인을 이용해서 상부로 지금 올렸습니다.
근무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것도 알아줘야 돼. 아, 얘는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서 빡빡빡 했어. 두 번째 되다 보면 이게 그렇게 또 했어. 그러니까 나머지 세 사람 남았잖아.
배관 체결 후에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의 습기, 그 다음에 공기를 빼내는 작업입니다. 외부 실외기 체결부 가스 누설 체크합니다. 상단부는 저압 파이프고요. 하단부는 이제 고압 파이프인데 가스 새지 않고 이상 없습니다. 외부 누설 검사. 대화동 아이파크 10단지 삼성 인버터 무풍 에어컨 설치 마무리됐습니다. 전기 코드선이 이제 인버터는 두 개가 들어가죠. 이렇게 해가지고 좌측에 코드를 하나 꼽을 수 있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 벽체에 있는 콘센트에 또 코드를 꼽게 개별로 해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뒤쪽은 여기 확장형이 아니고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링을 끼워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했고요. 상부는 이제 배수 물 빠지는 데 없도록 하고 하부는 배관이 나갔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자, 실리콘을 쏘아서 마무리했고, 드레인은 이렇게 각진 부위는 고무호스를 하더라도 오래 쓰면 이제 여기에서 금이 갑니다. 그래가지고 꺾이는 부분은 마감 테이프로 해가지고 한 번 더 감싸줌으로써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마무리했고요. 배수는 끝단까지 쭉 가가지고 배수구에 물이 빠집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베란다 공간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하셔가지고 하단부로 해가지고 배관이 나갔고요. 배관이 나가서 외부에 이렇게 실외기가 설치가 됐습니다. 아이파크 10단지는 외부에 실외기실이 있어가지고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벽체 쪽에 이제 실외기를 놓는다, 저 반대쪽처럼 그럴 경우는 실외기를 내려놓고 체결이 안 되고요. 상부에서 체결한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 되겠습니다. 자, 안전하게 설치 잘 마무리 됐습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아이파크 10단지 삼성 무풍 인버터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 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